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마켓컬리에서 빵 주문했는데 얘는 겐츠 베이커리의 머쑥머쑥이라는 빵이에요. 이게 쑥향이 나고 속에 땅콩크림이 샌딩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겐츠 베이커리에서 구매한 김에 산 상투과자. 잘 먹겠습니다. 이게 신기한 게 인절미 가루를 따로 주더라고요. 같이 뿌려 먹으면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저번에 댓글로 추천해 주셔가지고 봤는데 되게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주문하게 됐습니다. 그냥 다 뿌릴게요.
오, 이 인절미가루가 너무 많은데? 갑자기 땅콩 크림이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이게 가루가 되게 많아가지고 입에 엄청 묻어요. 근데 맛있어요. 찹쌀가루가 들어가서 되게 쫄깃하고 이게 겉에 소보루도 있고 그리고 사이사이에 팥배기 같은 것도 보이고 쑥향도 나고 되게 맛있어요. 이거는 상투 과자. 이거는 그냥 다른 데서도 다 먹는 맛인데 어릴 때 되게 좋아했거든요, 상투 과자. 동네 빵집 있잖아요. 그런 데 가면은 꼭 사 먹었었는데 이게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주문해봤습니다. 조금만 더 먹어. 이게 은근 뭔가 중독성 있는 맛? 쑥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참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
주세요. 왜 여기다가 해? <laughs> 이거를 좀
You don't have to go after someone else's resources.
Name, lose his title, Samantha's job.
오빠 이거 먹어.
Home.
너 MBTI 뭐였지?
Got it from my dad.
갑자기?
I had a business,
나 ISTJ. <laughs> 오빠 뭐였지?
나 뭐 요즘
My mom
요즘이 아니고 예전부터 계속 핫했었어.
그래? 요즘 내 눈에 들어오나 봐.
단지 우리가 좀 늦게 봤을 뿐이야.
cheered me on.
나?
Never missed a second.
나 ENTP.
Right and wrong. Forgiveness.
음.
오빠 왜 소금은 안 먹어? 소금도 맛있어.
About when I said
아, 그래?
응.
last time I was here. You sure you don't know?
음.
응? 응.
이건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소금구이라고 하나? 그 뭐라고 하지? 그런 맛 난다.
소금구이야 이거.
여러분, 저 빵을 사왔는데 이거는 근대 골목 단팥빵집이라는 데서 사왔습니다. 얘는 생크림 단팥빵이고요. 얘는 딸기 생크림 단팥빵, 그리고 이거는 쑥떡 쑥떡, 그리고 얘는 속에 찹쌀떡이 들어있는 소보로 찰떡빵입니다. 엄청 예쁘다.
내가 좋아하는 그런 건가?
응, 이거 오빠 전에 먹고 좋아했었어. 오빠 큰 거 먹어. 잘 먹겠습니다.
먹고 치킨 먹을까?
맛있다. 엄청 잘 먹네. 크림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맛있네. 난 사실 딸기 생크림 안 좋아해.
응? 그래?
응, 이건 뭔가 오빠가 좋아할 것 같아서 사왔어. 얘는 살짝 얼어있다. 안 먹을래? 난 사실 이거 먹고 싶었어. 오. 음. 음.
맛있어?
응, 난 이게 맛있다. 음. 이거는 쑥 찰떡빵인데 이게 인기 메뉴라고 해서 사봤어요. 엄청 쫀득하네. 음. 진짜 그냥 딱 찰떡파이 맛이다. 아. <laughs> 뭔가 다 오빠랑 같이 먹었는데도 반씩 남았어요. 우유 생크림은 다 먹었는데 이건 남겼다가 다음날 먹겠습니다.
Nothing ever felt as good
안녕.
or as easy as when we were young. Oh, oh, oh. Though I felt misunderstood, it was a pleasure running away with you. We were just children acting like adults. Crazy, naive, bold and carefree.